이 정도면 조금 강박이라고까지 표현이 가능하겠다 싶을 정도로 너무 이제 크게 신경을 쓰시는 분들도 간혹 오시는데, 그러면 안타까운 분들도 조금 있죠. 그런 분들이 대부분 결국에는 당시에 이제 무리한 수술 계획에 의해서 굉장히 후회를 하면서 이제 재건을 하는 케이스들입니다. 그리고 수술을 하더라도 뭐 기능적으로 그런 부분을 반드시 고려해서 너무 과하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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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라고 제가 혹시라도 부탁을 드리고 부탁을 받으신 분이 이걸 보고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분들은 정말 안 했으면 좋겠다. 안녕하십니까. 서울대학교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맥스 구강악안면외과 박재봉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최근에 제가 유튜브 보면서 인플루언서 분들이 자신의 어떤 외모 강박, 성형 중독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고백하는 영상이 정말 많아졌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원장님이 이런 주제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고객분들의 마음을 공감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좀 주제를 준비해 봤습니다. 원장님 보셨을 때 실제로 요새 많은 여성분들, 남성분들이 이런 외모 강박 많이 갖고 계신가요?
아무래도 여기가 이제 양악수술이랑 윤곽수술, 이제 얼굴뼈 수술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중점적으로 하는 병원이다 보니 외모에 강박이라고까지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많이 오죠. 여기 앉아 있으면 하루에도 여러 분들을 이제 같이 상담을 하면서 그분들의 고민을 계속 듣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나쁘게 말하면 이제 이 정도면 조금 강박이라고까지 표현이 가능하겠다 싶을 정도로 너무 이제 크게 신경을 쓰시는 분들도 간혹 오시는데, 그러면 조금 안타까운 분들도 조금 있죠. 예전에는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 이제 장비들이 워낙에 많이 발달을 해가지고 얼굴 사진 이렇게 분석하고 비율 분석하고 이렇게 해주는 장비들, 그리고 씨티를 찍으면 얼굴 표면부터 해서 안쪽에 있는 내부 해부학적 구조물들이나 그리고 이제 뼈의 전체적인 뭐 길이, 비례 뭐 이런 것들이 적나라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장비들의 발전, 의학의 발전에 의해서 더 자세하게 관찰할 수 있고 더 자세하게 본인들의 상태를 이제 분석하고 싶어하는 그런 분들이 많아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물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나쁜 거는 아닌데 아무래도 그렇게 이제 자세하게 하다 보니까 정확한 이제 정밀한 몇 미리, 몇 도 이런 식으로 점점 점점 더 수술의 어떤 계획이나 본인 얼굴에 대한 분석이 점점 더 자세해지고 수치화되다 보니까 사실은 얼굴 자체에서도 각각의 비율에 따라서 이제 길이나 각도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건데, 특정 뭐 광대의 폭이라든지 얼굴의 길이라든지 이제 절대적인 수치만을 가지고 좀 스트레스를 받아 하거나 집착을 하시는 그런 분들도 이제 있으신 것 같아요.
어, 원장님, 사실 예를 들어서 양악이라든지 윤곽 수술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좀 과하게 욕심을 부리는 부분이 얼굴을 너무 작게 만든다 이런 좀 부분이 가장 클까요?
음. 아무래도 그렇죠. 작게 만든다, 턱을 뒤로 많이 넣는다, 얼굴의 길이를 뭐 줄이고 폭을 줄인다, 뭐 이런 쪽이 사실은 이제 가장 많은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게 왜 그러냐면, 일 번은 태어날 때부터 너무 얼굴이 작은 연예인들이 <laughs> 너무 티비에 나와서 너무 이쁘게 이쁘게 보이게 하다 보니 아우 저 사람 너무 부럽다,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라는 마음이 가장 클 것이고, 제가 생각했을 때 두 번째는 요즘에 프로그램 기술들이 많이 발전해서 피씨가 아니라 모바일 앱으로 우리가 사진이나 영상 찍은 다음에 얼굴을 바뀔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러한 것들은 피부 차원에서 이제 얼굴을 줄이고 뭐 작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사실 그 안에 뭐가 있든지 상관없는 거예요. 그냥 그림인 거잖아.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은 것 같아요. 실제로 그렇게 되려면 사실은 치아도 없어야 되고 신경도 없어야 되고 살과 근육과 뭐 피부 뭐 이런 것들도 다 없어져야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그런 것들이 없어진다면 정상적인 삶을 영위할 수 없겠죠. 그래서 제 생각에 그 두 가지 것 때문에 극단적으로 줄이고자 하는 그런 욕구들이 생기는 것 같고, 거기에 이제 발맞춰서 뭐 기능적으로 문제가 됨에도 불구하고 너무 과하게 수술 계획을 잡아서 이제 실시를 하는 의료 행위들도 약간의 문제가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럼 원장님, 사실 이렇게 세세한 기준들 이런 거를 말씀하시고 갖고 계신 분들한테 원장님이 말리는 케이스도 있으신가요?
당연히 있죠. 제가 생각했을 때 너무 위험한데, 너무 이제 말도 안 되는데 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서, 물론 그렇게 얘기를 하진 않고, 아, 그렇게 하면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음.
<laughs> 그렇게 하는 거는 뭐 의학적으로 뭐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비율이 다 깨져서 그러면 오히려 더 전체적인 인상이나 본인의 이제 매력도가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그냥 이제 말씀만 드리면은 그거를 받아들이기가 조금 힘드시기 때문에 사진을 분석하고 씨티를 분석하고 하면서 해부학적으로 왜 그것이 불가능하고 혹은 왜 그것이 그렇게 이쁘지 않은 값인지를 이렇게 설명하는데, 사실 대부분의 시간을 그런데 이제 보내는 것 같습니다.
음.
상담을 하면서. 음.
좀 성형이 중독돼 있고 외모에 좀 강박이 있고 이러신 분들은 자기가 이제 원하는 어떤 얼굴 크기나 얼굴형을 만들기 위해서 이거를 된다고 하는 원장님을 만날 때까지 상담을 한다는 분이
음. 네, 맞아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 윤리적으로, 뭐 도덕적으로, 뭐 그리고 전문적으로 이제 많은 정보나 그리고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뭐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게 같은 내용을 말씀을 하시죠. 다른 책으로 배운 것도 아니고 누가 뭐 대단히 특이하고 특별하고 뭐 이런지 않은 이상은 대부분 비슷하죠.
네. 음.
그런데 이제 환자분이 생각하는 그런 정해진 답을 얻기 위해서 정말 많은 병원을 다니시는 분들도 이제 계신 것 같습니다.
음.
이제 그럴 때는 어떻게 얘기를 해야 여기서 그 여정을 멈추실까라고 이제 제가 좀 고민을 하게 되고, 많은 병원을 다닌 이력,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조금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니즈가 있으신 경우에는 조금은 단호하게, 기분이 나쁘실 수도 있지만 절대로 하지 마세요 라고 차트에도 수술 절대 하면 안 됩니다, 한 줄만 딱 남겨놓고 상담을 끝내는 경우가 사실은 조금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그렇게 해서 본인이 이제 만족할 수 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나 장기적으로 나중에 기능적으로 문제가 생기거나 실제로 수술 후에 후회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서 그런 분들이 또 재건 수술이나 이런 쪽으로 많이 오시거든요. 이제 그런 카테고리의 분들과 그리고 실제로 이제 수술에 대한 후회로 몇 년 후에 이제 재건하시러 오는 분들이 이제 머릿속에서 이제 왔다 갔다 이제 같이 떠오르면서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병원에 오신다라고 이제 얘기를 드리면서 좀 적극적으로 좀 단호하게 말리는 편입니다.
사실 원장님이 해주셨던 말씀이 정말 정확하다고 느끼는 게, 많은 인플루언서 분들이 첫 번째 수술했을 때가 제일, 아니면 하기 전이 차라리 더 나았을 것 같다 그러면서 좀 후회를 하기도 하고, 약간 내가 외모 강박이나 이런 것들을 좀 빠르게 멈췄어야 됐다, 뒤늦게 그런 후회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많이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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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좀 이걸 보시는 분들이 조금 더 경각심 가져주셨으면 하는 마음에, 원장님이 이런 전문의들의 말을 듣지 않았을 때 좀 심각하게 안 좋아진 케이스들을 몇 번 혹시 생각나시는 케이스 있으신가요?
음. 네. 음. 그런 케이스들은 워낙 많죠. 저희 병원에 이제 재건 환자나 재수술 환자들도 꽤 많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대부분 결국에는 당시에 이제 무리한 수술 계획에 의해서 본인이 만족할 줄 알고 혹은 설득을 당해서 이제 진행을 했다가 굉장히 후회를 하면서 이제 재건을 하는 케이스들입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이제 너무 과한 절제를 통해서 연부 조직이나 이런 전체적인 어떤 느낌이 그냥 봤을 때 너무 일반적이지 않다, 평범하지 않다, 안 이쁘다, 뭐 이렇게 느낄 정도로 과절제가 돼서 재건 수술이나 재수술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꽤나 있고, 그렇게 하면은 단순히 이제 외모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도 있지만 실제로 이제 저작 기능이라든가 말하거나 감각이나 그리고 뭐 숨 쉬는 거, 뭐 이러한 너무 많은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수술을 하기 전에 내가 만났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분들이 꽤나 많고, 가장 이제 마음이 아픈 경우는 <laughs> 왔을 때 절대로 하지 마세요 라고 했는데 결국엔 어디서는 이제 받아주니까 했는데 거기서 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후회를 극심히 하시면서 다시 와서 이제 재건이나 재수술을 하시는 케이스들도 생각보다 좀 있어요. 그럴 때는 참 너무 마음이 아프죠.
사실 제가 원장님 또 양악이랑 윤곽수술을 하시는 분들이 수술 후 삼 개월까지 정말 되게 거울 보면서 고민이 더 많아지신다고 하시던데, 왜 혹시 그런 거예요?
음. 네. 범위 자체가 우리는 단순히 연조직을 절개하는 게 아니고 점막 절개하고 박리를 이 턱 있는 이쪽을 다 하고, 그죠? 그거를 또 뼈를 다 자르고 뼈를 또 벌리고 신경을 다 이렇게 분리하고, 그리고 우리가 위턱을 뭐 앞으로 빼든 위로 올리든 구조를 바꿔서 이렇게 정밀하게 이제 이쁘게 맞춰야 되잖아요. 그렇게 맞춰서 또 핀으로 박고, 그죠? 그 다음에 그렇게 끝내면은 좀 아쉬우니까 턱도 좀 줄이고 앞으로 빼고 옆에도 갈고, 그 다음에 그대로 놔두면 살이 다 처질 거니까 골막부터 위로 다 올려가지고 꼬매고, 이런 전체 과정을 한 세 시간 정도 하면은 얼굴이 엄청 붓겠죠. 피도 많이 나고 조직액이랑 혈액들이 많이 나와서 여기 이제 붓는데, 그런 것들이 림프관을 통해서 정맥으로 순환계로 다시 이렇게 다 소화가 되거나 다시 흡수되어 가는 기간이 꽤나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처음에 수술을 하고 이쁠 수가 <laughs> 없죠. 그렇죠? 그런 것들이 이제 좀 빠지고 한 달 정도 지나면 그래도 이제 꽤 괜찮아졌네. 그런데 이제 두 달이랑 한 달 차 사진 비교해 보면 어, 두 달 차가 훨씬 낫네. 근데 이제 두 달 차랑 육 개월 차랑 비교하면 두 달 차 때 진짜 얼굴이 정말 아니었구나 싶을 정도로 육 개월 차는 또 점점 점점 이렇게 쭉 빠지거든요. 논문을 보면은 삼 일 차에 제일 올라갔다가 빠지는 게 거의 일 년까지도 빠지거든요. 그리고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당연히 다르겠죠. 이쪽을 수술했을 때 이쪽을 수술했을 때 양쪽 뺨을 똑같이 딱 때려도 한쪽이 더 많이 부을 텐데, 그러니까 그런 이제 비대칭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남아가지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초반에 한 삼 개월까지는 거울 보면서 이렇게 너무 스트레스 받고 신경 쓰고 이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쉽게 말해서 코 수술이랑 눈 수술도 최소 반년은 보잖아요. 어, 원장님 봤을 때 양악이 완전히 자리 잡는 데까지 어느 정도로 보시나요?
근데 진짜로 조금 신기한 게 정말 빨리 빠지시는 분들 뭐 한 달이 안 됐는데 그런 분들을 제가 물어보거든요.
음,
뭘 했길래 이렇게 안 붓고 이렇게 빨리 빠졌어요 했는데 뭐 특별한 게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수술은 뭐 항상 제가 수술을 하니까 다르진 않았을 텐데 어떤 그런 체질들은 확실히 있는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혈액순환이나 이런 것들이 좀 다를 수도 있는 것 같고, 그러한 이제 혈액들이나 조직액들을 머금고 있는 이러한 지방이나 이제 살들이나 이런 것들이 볼륨이 좀 적으면 조금 덜 부을 수는 있겠죠.
음,
그래도 제가 이제 솔직하게는 환자분들한테 한 두 달은 지나야 이뻐 보일 겁니다 이렇게 얘기는 합니다. 첫 달도 많이 좋아지는데 그래도 한 두 달 정도 되면은 많이 이뻐지실 거예요 이렇게 보통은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제 좀 효과를 확 봤다 그러면 확실히 두 달 차랑 육 개월 차랑은 사진이 많이 달라요. 그리고 이제 환자분들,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장이나 머리 스타일도 완전히 바뀌어요. 본인이 이제 너무너무 만족하고 새로운 스타일로 이제 거듭나는 것 같아요. 보통 두 달, 육 개월 이 정도 그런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이제 환자분들한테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매력이 중요하고 자신의 브랜드가 중요하고 자신만의 어떤 장점 이런 것들이 정말 중요한 거다.
며칠 전에 이제 보이즈 플래닛 얼굴 분석도 했지만 다 잘생기고 다 매력있고 다 개성있고 다 다르게 생겼잖아요. 그런데도 다 예쁘잖아요. 그죠? 그래서 너무 특정인과 자신을 비교하면서 특정 어떤 카테고리와 비교하면서 자신을 정신적으로 좀 혹사한다거나 강박적으로 그렇게 하지 말고 자신을 좀 더 사랑하고 자기의 얼굴을 좀 더 사랑하고 자기의 브랜드를 좀 더 아끼는 그런 마음을 가지셨으면 너무 좋겠다. 본인한테 어울리는 방식으로 매력적으로 충분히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예전에 한번 친구들이랑 같이 네잎클로바랑 같이 편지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은 지금도 매우 아름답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카드도 이제 써서 환자들한테 많이 나눠주고 했어요. <laughs> 지금도 괜찮으니까 <laughs> 너무 이렇게 슬퍼하지 마라. 그리고 수술을 하더라도 뭐 기능적으로 그런 부분을 반드시 고려해서 너무 과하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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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라고 제가 혹시라도 부탁을 드리고 부탁을 받으신 분이 이걸 보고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분들은 정말 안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수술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계속 하는 것도 이제 자제하고 그랬으면 좋겠다. 그래서 생각보다 본인의 얼굴은 매력 있고 본인의 얼굴은 가치가 있으니 너무 스트레스 받고 너무 그쪽에 몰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수술을 하고 나서도 그 결과가 장기적으로 이제 자리 잡아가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니 초반에 너무 거울을 보면서 괴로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두서가 없었는데 진심으로 조금 하려다 보니 말이 좀 길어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서울대학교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맥스 구강악안면외과 박재봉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